시간 우리 주님의 은혜가 성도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 들어간 베드로가 그를 기다리고 있던 고넬료의 환대를 받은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죠. 이미 앞서 이 장에서 우리가 보았는데 오순절 성령 강림 후에 베드로는 예루살렘에서 삼천 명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주로 유대인들에게 설교를 했다면 오늘 본문에서는 그 대상이 이방인들이죠. 특별히 이방인의 대표자라고 할 만한 고넬료와 그와 함께 한 사람들 앞에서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말씀을 전하고 또 고넬료 집에 모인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는 바로 이 자리는 하나님께서 친히 주선해 주신 자리라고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고넬료에게 계시를 주셔서 베드로를 청해 오라고 하신 분도 하나님이고, 또 역시 베드로에게도 환상을 보여주셔서 고넬료의 초청에 응하도록 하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을 전하는 자와 또 듣는 자 양쪽을 다 주선하셔서 이곳에 만남이 이루어지게 하셨으니까요. 그러니까 이 이방인과 사도의 만남에는 어떠한 장벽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높으신 경륜과 또 그분의 주도하심 안에서 이루어진 만남이기 때문이고, 또 하나님께서 친히 만드신 자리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말씀을 듣고자 준비할 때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이 자리에 나와 앉아 있는 것도, 또 목사가 여기 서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말하는 자와 듣는 자가 하나님께서 이 일을 주, 주선하셨다, 그렇게 고백하고 그러, 그런 믿음이 있을 때 바로 그 속에서 또 우리 가운데서 은혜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말씀을 전하고 들을 때는 전하고 듣는 사람의 자세와 또 상호간의 마음가짐, 또 그리고 분위기가 중요하겠죠. 베드로도 그랬고 고넬료도 그랬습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편견이나 전통이나 또 규범이나 그들 생활의 습관 같은 것들, 그런 차이들이 분명히 이방인과 유대인 사도 간에 그런 차이가 분명히 있었을 텐데, 바로 그런 것들을 다 초월해서 뛰어넘어서 이 말씀의 자리에 모인 겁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모인 것이고요. 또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고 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면 우리가 종전까지 가졌던 편견을 버려야 하고, 또 나의 고집, 주장, 또 내 습관 등을 포기해야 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 사람들이 가진 풍습이나 또 문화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닐지라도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기에 합당치 못한 나의 고집이나 내 생각의 틀이나 또 나의 세계관, 이런 것들은 내가 다 버리고 내려놓고 포기해야 할 때가 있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그러, 그렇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면 우리에게 용기가 필요합니다. 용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내 마음에 안 들고 내 생각에 맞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이다 라고 하는 자세를 가져야 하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주의 뜻이니까 순종하겠다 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내 뜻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뜻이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면 그와 상충되는 내 뜻을 버려야 할 때가 많은 겁니다. 자기 십자가를 져야만 주님을 따를 수 있다고 하신 말씀의 뜻도 사실은 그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만나면 항상 조화를 이루는 것은 아니에요. 부딪힐 때도 있죠. 그럴 때는 우리가 내려놓고 포기하고 버려야 하는 것들도 있어요. 지금 고넬료와 베드로가 바로 그런 관계에 있습니다. 각자가 가졌던 규례나 또 습관이나 자기의 삶의 철학, 그런 것들 내려놓고 오직 위를 바라보는 거예요. 위로부터 주시는 말씀을 따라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이고, 또 위로부터 주실 그 은혜의 말씀을 사모하며 서로 귀를 기울이고 또 말하기 시작하는 거죠. 고넬료는 이 설교자 베드로가 집에 들어오는 순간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 절을 하지 않았습니까? 베드로가 잘생겨서 그런가요? 훌륭해서 그런가요? 아니죠. 오직 하나님께로 향한 고넬료의 마음이 그런 식으로 표현이 된 겁니다. 엎드려 절하되 얼마나 간절하게 했는지 베드로가 너무 황송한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자기도 사람이니까 어서 일어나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고넬료가 하는 말이 무엇이었습니까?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베드로가 왔을 뿐이에요. 그러나 고넬료는 고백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있다고. 그러니 말씀하십시오. 베드로 당신에게 주신 말씀을 우리가 듣고자 하여 이렇게 다 하나님 앞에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얼마나 귀한 자세입니까? 베드로의 입을 통해 전해지는 말이 그냥 어떤 인간, 어떤 지혜로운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믿고 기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당신의 입으로 전해지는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니 내가 무슨 말씀이든 듣고 믿고 따르겠다라고 하는 그런 태도를 보여준 것 아닙니까? 얼마나 아름다운 장면입니까? 베드로가 어떤 말씀을 전하기 전부터 이미 은혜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베드로가 입을 열어 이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의 핵심적인 진술들이 나열됩니다. 그의 입을 통해 전해지죠. 오늘은 그가 전한 말씀을 보려고 해요. 먼저 베드로는 하나님의 전권적인 역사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오묘하게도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또 고넬료에게 계시를 주셔서 이렇게 이와 같은 좀처럼 이루어지기 힘든 이방인과 사도의 이 만남의 역사가 하나님을 통해 이루어졌다는 것을 베드로가 감탄하고 있는 거예요. 본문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을 보십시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아, 이방인에게도 이와 같이 역사하시는구나 깨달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 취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감격적으로 고백하고 있죠. 고넬료를 구원하고자 하셔서 말씀을 전하게 하시려고 또 그 온 가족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것, 나아가 복음이 이방 세계에도 전파되고 이방인들도 구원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베드로가 깨달은 건데 그 깨달은 감격을 고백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으십니다. 외모가 뭡니까? 잘생겼냐 못생겼냐 그게, 그게 아니죠. 여기서 인종이나 피부색이나 신장이나 미모나 재산이나 지식이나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것들, 겉으로 드러나는 그런 것들을 보시고 사람을 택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중심을 보시고 사람을 취하신다. 즉 사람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그 마음 한가운데를 하나님은 정확하게 보신다는 거예요. 신분이나 지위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사실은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신분을 보고 외모를, 외모로 사람을 취하신다면 과연 몇 사람이나 가능성이 있겠습니까?
언제나 중심을 보시죠. 그 사실을 깨달았다고 베드로가 이렇게 먼저 고백하는 거예요. 주의 뜻과 섭리를 깨달은 베드로가 먼저 은혜에 충만하고 감격하고 있는 거죠. 그죠? 설교는 아직 본격적으로 시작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베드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섭리와 은혜에 감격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은혜가 설교자에게 있어야 하겠죠. 성경을 보면 물론 하나님은 짐승을 통해서도 당신의 뜻을 전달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나귀를 통해서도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또 은혜가 없는 자를 통해서도, 불순종했던 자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말씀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러나 설교자 자신의 마음에 감동이 있고 은혜가 있다면 더욱 좋지 않겠습니까? 전하는 자에게 먼저 은혜가 있고 깨달음이 있고 또 그럴 때 말씀이 더욱 은혜롭게 전달되고 받아들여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베드로가 전한 말씀을 보면 먼저 화평의 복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보겠습니다. 우리 삼십육, 삼십칠 함께 읽을까요? 시작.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전파된 복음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복음을 화평의 복음이라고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화평의 복음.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남자냐 여자, 여자냐 귀족이냐 노예냐, 그런 표현, 표면적 차이와 상관없이 복음의 핵심은 누구에게나 하나님과 어떤 죄인이든지 하나님과 죄인을 화평하게 하는 것이다 라는 그 본질적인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화평의 복음이요, 화평을 이루는 복음이요, 또 화평을 위한 복음인 것이죠. 베드로가 이 화평의 복음의 내용을 이제부터 설명하게 되는데 먼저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삼십팔 절 상반절을 보시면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으로부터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받으신 분임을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분이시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여 능력을 부어주신 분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보내신 분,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고 능력을 부어주신 분. 베드로가 이해하고 있는 예수님이에요.
여러분은 어떻게 예수님을 이해하고 계십니까? 사실은 그것이 여러분에게 더 중요하겠죠. 제가 이해하고 있는 예수님이나 베드로가 이해하고 있는 예수님보다 여러분 자신이 이해하고 있는, 여러분 자신이 생각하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가 여러분에게는 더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우리의 신앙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생명을 주시는 구원자이시고 또 세상을 심판하실 심판의 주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믿고 고백하시는 겁니까? 맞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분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분으로 하나님의 유일한 계시자이다. 이와 같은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죠. 일찍이 베드로는 산헤드린에서 의원들에게 신문 받을 때 이 같은 진리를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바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인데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 예수님을 구원자라고 분명하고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다음으로 베드로는 그 구원자 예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 이야기를 하는데 삼십팔 절 하반절 보십시다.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예수님께서 병고침과 이적과 기사와 혹은 귀신을 내어 쫓으시는 축사, 이 모든 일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무엇을 증거하셨냐 하면 당신께서 하나님의 사람이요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그런 역사를 통해, 당신의 사역을 통해 드러내셨다, 입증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만 가르치시고 선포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치유하셨고 귀신을 내쫓으셨고 바다의 풍랑을 잔잔케 하셨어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장정 오천 명을 먹이시고 또 죽은 자를 살리기도 하셨어요. 왜요? 이 많은 그가 행했던 복음서에 나오는 이 많은 이적들, 기사들이 무엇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 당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셨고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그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그렇게 드러내신 거예요. 증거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자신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 모든 일들의 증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삼십구 절에 이야기하죠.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우리는 증인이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 이야기합니다. 삼십구 절 끝부분과 사십 절을 연이어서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어떻게 하사 살리사 나타내시되, 이렇게 말씀해요. 하나, 예수님의 그 사역을 먼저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이야기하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은 복음의 핵심이, 핵심 내용이라고 할 수 있죠. 예수님이 죽으셨고 다시 살아나셨다. 그게 이제 복음의 핵심이에요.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었기 때문에 죄인인 우리가 우리의 죄를 대신 대속받을 수 있었고요. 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에 우리가 그 부활의 새 생명에 참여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우리가 대신, 예수님이 대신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가 죄에 대해 죽은 자가 되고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인해 우리가 새로운 생명으로 산 자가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참여하는 것이 바로 믿음을 통해서다라는 거죠. 우리는 믿음을 통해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참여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보다, 지금 살고 있는 우리보다 이천 년 전에 사셨던 분이에요. 우리보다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우리는 태어나기도 전에 십자가에 죽으셨고 또 부활하셨어요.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그 시간의 장벽을 뛰어넘어서 우리는 그분의 십자가에 같이 죽고 그분의 부활에 다시 동참하게 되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요? 믿음을 통해서 그러는 겁니다. 그 믿음이 그래서 중요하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바로 그분의 십자가에서 우리가 함께 죽었고 그분의 부활에도 우리가 함께 참여하여 새 생명을 얻게 되었다. 이것을 다르게 이야기하면 우리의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울이 그렇게 얘기했죠. 그런데 십자가의 고난, 죽음이 없이는 부활의 영광이 없는 거죠. 죽지 않고 어떻게 다시 삽니까? 사, 다시 살고자 하면 죽어야죠. 또 부활의 영광이 없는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 역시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살지 않고 죽는데 말이죠. 그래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은, 생명의 부활은 반드시 어느 하나만 있어서도 안 되고 반드시 함께 복음의 핵심을 이루고 우리가 믿음을 통해 거기에 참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베드로는 자신을 비롯한 사도들이 바로 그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이라는 사실을 밝히게 됩니다. 사십일 절을 보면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다시 살리신 후 나타내셨는데 그냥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백성에게 나타내신 것이 아니라 바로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에게 나타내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택하시고 그들과 함께 공생애를 하시면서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셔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그들에게 나타내 보여주셨어요. 함께 경험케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십자가와 부활도 그들로 하여금 경험케 하신 거예요. 예수님을 목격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 그들은 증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증인이 되는 겁니다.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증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베드로는 우리가 증인이다. 우리가 증인이다. 보았다. 주의 십자가의 죽음도 보았고 부활하신 모습도 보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매우 중요한 고백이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어떤 이론이나 철학이나 혹은 추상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엄연한 삶의 경험, 실제 사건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는 그걸 증거하는 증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법정에 서는 증인을 생각해 보세요. 증인은 직접 보았어야 합니다. 들었어야 하고요. 만났어야 하고요. 그 자리에 있었어야 합니다. 그래야 증인의 자격이 됩니다.
증인은 본 것, 목격한 것, 들은 것, 자기가 경험한 것, 그것을 증거해야 하죠. 그러므로 증인된 성도는 바로 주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해야 하는 것이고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인데, 우리가 그것을 전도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우리도 주님을 목격하고 만나고 경험하고 해야 된다는 거죠. 베드로는 자신들이 증인으로 세움을 받아 전도의 사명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본문 사십이 절 보세요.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들이 이미 구약 성경에도 있었다는 이야기를 하죠. 바로 선지자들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구약의 선지자들이 증거했던 메시아, 즉 그리스도 구원자가 바로 이분이었다. 내가 증거하는 바로 그분이다. 예수 그리스도다. 본문 사십삼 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사십삼 절 시작. 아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기름 부음 받은 또 약속된 메시아다, 그리스도다 라고 하는 사실은 갑자기 우리가 만들어낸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일찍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알려주셨던 그 일을 지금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셨다는 거죠. 베드로를 비롯한 사도들이 사람들에게 전도하며 증거하는 것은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거죠. 구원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을 전한다는 거예요. 사십삼 절 하반절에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증거했다는 사실을 그렇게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구약에 약속되었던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그 메시아, 즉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와 함께했던 그분이라는 걸 증거하는 거예요. 사십이 절을 다시 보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구세주 예수님이 곧 심판주이심을, 그와 같은 사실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사십이 절에 베드로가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사람의 재판장으로 세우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만민의 구주가 되실 뿐만 아니라 다시 오셔서 심판하시는 심판주가 되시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믿는 목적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죄를 사함을 받고 또 장차 죄를 죄에서 심판하시는 그 죄를 심판하시는 주님 앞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목적이죠. 우리 믿음의 목적입니다. 죄 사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죄 사함을 받아 영생을 얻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아들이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이심을 여러분은 믿습니까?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음을 믿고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음을 여러분은 믿습니까? 마치 세례문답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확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장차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산자와 죽은 자를 모두 심판하실 것을 여러분 믿습니까? 베드로는 고넬료에게 또 그의 친구들에게 화평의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고 또 어떤 일을 하셨으며 그 예수님의 그들이 목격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구원자이자 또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심판자이심을 또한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전한 것은 예수님에 대한 아주 그 복음의 핵심적인 내용, 뼈대를 그대로 전한 겁니다. 그리고 베드로 자신은 그 복음의 전도자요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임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될 뿐 아니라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명을 갖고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하겠지요. 여러분, 그 사명을 위해서 여러분 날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이루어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가정과 또 우리 교회와 여러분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주님의 은총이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헌금 장로회 일동 드렸습니다. 감사헌금 김유진 장로님, 김동수 장로님, 서관용 권사님, 김동철 권사님, 이정훈 김성숙 권사님 드렸습니다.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사도행전 십 장의 말씀을 통해 사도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에게 전했던 복음에 대해 함께 나누었습니다. 복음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고 어떤 일을 하셨으며 또 그분의 십자가와 부활이 어떤 의미인지를 우리로 하여금 알고 또 믿고 행하게 하시는 것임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또한 우리가 사도 베드로가 스스로 그 복음의 증인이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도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어야 함을 알고 있습니다. 부족한 우리에게 성령의 지혜와 능력과 용기를 허락해 주셔서 이제 시작된 올해, 올해 이천이십육 년에는 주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흘러가고 또 이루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를 주님의 귀한 도구로 사용해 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를 강하게 붙들어 주시고 미련한 우리에게 성령의 지혜를 공급해 주시며 두려워하는 우리에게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물 준비해 드린 손길들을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그 손길들 위에 복을 내려 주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물에 담긴 간절한 소원도 들으시고 이루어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